아, 여기는 호치민의 삼 군에 있는 아, 식당인데요. 돼지 한 마리입니다. 아, 새끼 돼지 통구이인 것 같습니다. Em ơi, một con bao nhiêu?
Dạ một con một ký là một tám chín mươi.
어?
Một tám chín mươi tiền Việt.
아, 뭐 땀 자, 지금 한 한국 돈으로 한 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한국 돈으로 돼지 한 마리를 구만 원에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Chào em. Ở đây, người Hàn Quốc, người Hàn Quốc đến không?
Dạ. Không có biết tiếng Hàn Quốc.
Anh nói tiếng Việt mà.
À.
Ở đây, người người Hàn đến nhiều không? Không có hả?
Cái gì? Nhiều không hả?
Ờ, nhiều hả?
Nhiều. À.
Ờ, người Hàn thích cái gì?
Thích à.
Ờ,
Cái răng heo á.
hiểu.
Sữa.
Sữa. Một con bao nhiêu?
Một con là một triệu tám trăm chín mươi ngàn.
tám trăm. 아, một triệu tám trăm chín mươi면 한 한국 돈으로 한 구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em.
Dạ. Anh là YouTuber hả?
어, 유튜버.
Bên Hàn Quốc hả?
아, 한국?
Vô đâu coi được? Bấm, bấm sao vô coi được?
아, 아?
Ý là vô YouTube coi, bấm sao vô cái trang của anh. Chỉ đi mới em coi.
어이.
À.
Người Hàn, tất cả người Hàn sẽ không được hả? Quay phim không được hả?
Bấm vô YouTube hả?
Ờ.
Bấm vô người Hàn hả?
À, người Hàn.
Là ra.
Ờ. Ok, cảm ơn. Ờ, em ơi. Ăn gì mà đẹp vậy? <laughs> Cảm ơn. 자, 여기 굉장히 유명한 식당인데요. 삼 군에 있습니다. 호치민 그 건설부 앞에 있는 식당인데, 에, 여기 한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 요거 한번 드셔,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님들 오면 괜찮을 것 같아요. 돼지를 이렇게 서비스 해줍니다. 아주 새끼 돼지예요. 이게 통구이로 돌려서 굽는 인데 먹기 좋게 이렇게 다 손질을 해주네요.
한번 자르는 모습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국, 딱 조금 아까 보니까 이 베트남 사람들이 좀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카메라를 되게 좋아한다라고 하는 그런 그 분들도 많이 있는데, 아까 조금 아까 그 저 이제 매니저인지 그 친구한테 이 한국 사람들이 본다, 어, 라고 해서 허가를 받은 겁니다.
Lên YouTube thấy đẹp nha em.
어우, 저, 음. <laughs> 자, 꼬리가 있네, 꼬리. 꼬리가 있어요. 음. 자, 우리, 우리 아가씨가 열심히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Em, em ơi, em làm ở đây bao lâu rồi?
Dạ một năm.
Một năm hả? 아, 일 년, 일 년 동안 여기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음, 식당에 왔으니까 음식을 찍어야죠. 야, 겉, 겉은 촉촉, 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마치 그 베이징덕, 베이징덕이라고 있죠? 북경오리. 그런 느낌으로. 오. 싼 가격은 아니, 아니지만 손님들이 오면 한 번쯤은, 한 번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은 한 구만 원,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뭐, 이거 뭐 파, 파뿌리 같고요. Cái này là gì?
À, dạ cái đó là bắp chuối non á.
아, 음, 여기 뭐, 뭐, 여러 가지 있네. 베트남 김치죠. 김치도 있고, 뭐, 오이도 있고. 음. 자, 이런 음식도 한 번쯤은 보여드리는 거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갑자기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식당에 바로 앞에가 그, 바로 앞에가 그 호치민 건설부예요. 호치민 건설부, 건설부가 있고요. 건설부 바로 앞에. 여기, 여기는 행정구역으로는 삼 군인 것 같아요. 삼 군. 음.
자, 주소는 제가 설명란에, 에, 설명란에다가 그 위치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 돼지뿐만 아니라 뭐, 어, 까마우에서 유명한 그 게도 팔고 있는데, 게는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에, 어, 한 오, 육만 원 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가격이 좀 나가죠. 베트남의 게들이 싸지 않습니다. 자, 옆에 이제 손님들 옆에서 이렇게 서비스도 해주고, 어, 해주고 있습니다. 먹기 좋게 잘 잘라주네요. 뭐 외국 손님들이나 조금 여기는 좀, 어, 중산층 이상의 사람들이 여기 방문을 하는 그런 식당인 것 같습니다. 어우, 머리를 분해하고 있습니다. 돼지 머리입니다. 돼지 머리를 그냥 과감하게 분해를 해버립니다. 잘라놓으니까 양이 상당히 많, 많, 많은 것처럼 보이네요. 자, 그리고 이렇게 베트남 식당 보면요, 직원들이 일반적으로 손님들하고 이렇게 서비스, 서빙을 하면서 같이 이렇게 한 잔씩 마셔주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마시면 팁을 좀 주는 것이 조금 좋습니다. 팁을, 약간의 팁. 뭐 팁이라고 해봤자 뭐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이 정도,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휴, 먹음직스럽습니다. 먹음직한 음식, 돼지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자, 또 다른 영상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실 분들 주소 참고하십시오. 설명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